자, 오늘은 어, 오토복스 어, 트래버스 삼십 배낭을 좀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개를 하기 전에 예, 좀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고, 제가 요거를 착용을 하고 좀 산에 올라가서 좀, 좀 길게 산행을 해야 되는 게 원칙이지만 오늘 뭐 컨디션도 좀 그렇고 해서 좀 짧게라도 어, 좀 느낌을 좀 더 알아보고 어, 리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벽 등반용 배낭입니다. 암벽 등반용 배낭이라서 뭐 이렇게 와 주변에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예, 좀 좋아하실 형태고요. 좀 길쭉하게 예, 돼 있습니다. 얘는 옆에 프레임이 예, 들어있지 않아서 이렇게 아주 예, 접힐 정도로 프레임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등판은 공중 부양용은 아니고 어, 이렇게 별도의 쿠션을 줘서 입체감을 줘갖고 저희 아래 부분까지 에, 통기성은 좀 높이기 위한 어, 그런 설계를 해놨습니다. 측면에도 어, 이렇게 힙 벨트, 음, 힙 벨트 부분에도 이렇게 에, 그 홀을 에, 오픈을 시켜서 중간에 오픈을 시켜서 통풍이 더 잘 되게 처리를 해놨습니다. 또 여기에 전면이 예, 오픈이 되는데요. 지금 위에서 이 약간 지퍼가 two-way 지퍼라 위에서 이렇게 열어서 오픈을 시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예 아래쪽에서만 이렇게 열어서 오픈을 시켜서 안에 있는 내용물을 꺼낼 수도 있습니다. 뭐 상세한 거는 제가 메고 나서 좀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또 여기에 음, 등반용이라서 아, 이 측면에 걸어서 헬라, 헬멧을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가 아, 되어 있고요. 아래에 아, 배낭 카바, 어, 배낭 카바 들어 있습니다. 배낭 카바라고, 아, 이런 이 암벽 등반의 일종인데, 이런 철 계단이나 뭐 이런 사다리 등을 이용해서 하는 뭐 안전한 암벽 등반의 일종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이따가 좀 이따 더. 그런데 이 걸 수 있는 이 비너 같은 거 하고 안전줄을, 안전줄이라고 보면 되죠. 이렇게 걸 수 있는 이런 고리들도 있고, 위에 뭐 장비들 걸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끈 여분이 에, 좀 수납, 에, 잘 정돈을 할 수 있도록 이 벨크로다가 아, 스트링을 이 정돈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처리를 해 놓은 게, 아무래도 암벽 등반을 하다 보면 끈 같은 게 이 너플너플 제대로 정돈이 안 돼 있으면 걸리고 그러면 위험하겠죠. 트래버스, 오토복스의 트래버스, 오토복스는 독일 브랜드입니다. 잠깐 이래도 이 스케치식으로 해도 아무것도 안 넣고 가면 좀 그럴 것 같아서 한 칠, 뭐 이거 한 어, 물병 두 개 하면 한, 음, 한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겠죠. 한 뭐 한 오 킬로그램 정도 안에 수납을 하고서는, 어, 이렇게 메고서는 이 프레임이 없는 배낭이라서 이 뒤틀림이나 어떻게 변화하는가를 봐서 수납하듯이 아래에 에, 아, 무거운 것들 좀 넣고 위에 음, 저걸 넣어서 칠 킬로그램 넣기는 좀 어렵겠네요. 한 오 킬로그램 남짓 넣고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배낭 모습 보이시나요? 아, 천천히 출발을 하더라도 착용한 모습입니다. 보시고 뭐 일단 한 오 킬로그램, 배낭 무게까지 한 오 킬로그램 정도 어, 됩니다. 아, 싣고 뭐 지금 그냥 크게, 예, 뭐 착용을 했을 때 뭐 크게 불편하거나 뭐 그런 모습도 없습니다. 자, 좀 옆에 좀 살짝 아무래도 공중 부양된 프레임이 있는 것보다는 등판, 등판이 그렇다고 이 사이가 안에 공기가 어느 정도는 어, 순환이 될 것 같습니다. 공기, 예, 통기성 어느 정도는 좋을 것 같고, 이 정돈하기 좋게 이렇게 이 스트링 같은 거 고무, 어, 추가적인, 어, 고무 스트링이 있어서 배낭 끈, 예, 예, 힙 벨트 끈 같은 거 정돈하기는 좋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아, 오토복스, 어, 트래버스 삼십 배낭을 메고, 어, 좀, 아, 조금 올라왔습니다. 조금 올라왔는데 느낌은, 자, 야, 양쪽 이게 약간 세로로다가 길쭉한 이런 형태, 길쭉한 형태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배낭의 무게 분산을 시키는데 좌우의 분산에 대한 부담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약간 조금, 어, 배치를 어, 잘못하더라도 좌우 중심이 뭐 깨지거나 흔들리는 그런 부분은 없을 것 같은데, 제가 뭐 쭉 그레고리 줄루 삼십오만 쭉 메우다 보다 보니까 거기에 프레임이 있는 배낭이고, 어, 얘는 프레임이 예, 예, 없는, 어, 좀 예, 암벽 등반용 배낭이다 보니까 그 같이 비교한다는 자체가 약간, 아, 어폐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있을 수는 있는데 얘가 좀 길쭉하게 이 설계가 되다 보니까 줄루는 이 엉덩이 인체공학적인 그 라인에 이 안착되도록 되어 있는데, 이건 일자로 그냥 떨어져 있다 보니까 아, 좀 이 엉덩이 부분에 약간 그 부담감, 아, 그런 건 좀 없는 건 아닙니다. 뭐 일반 배낭들이 뭐 다 뭐 거의 비슷하겠지만 줄루 삼십오를 맸던데 뭐 등반용 암벽용 배낭이다 보니까 올라가는데 이 팔이 엄청 자유롭고 내 몸이 지나가면은 뭐 어디든 이 배낭이 걸리고, 어, 그럴 위험성은 뭐 전혀 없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깔끔하게 잘 떨어진, 어, 배낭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무래도 이 등판 쪽에 공중부양 스타일은 아니고 이 패딩이, 패딩이, 아, 아래에 중심에 하나, 둘, 셋 이렇게 패딩이 약간 그 뭐랄까 사각형 형태로 나와서 다섯 개로다가 이 분산이 돼 있습니다. 그거 뭐 이따가, 어, 매장에 가서 자세히, 예, 좀 보여드리면서 리뷰를 하겠지만, 그렇다 보니까, 음, 공중부양형 배낭처럼 이 통풍이 잘 되는 건 아닙니다. 잠깐 맨 거로다가 그 느낌을 다 소상히 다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우선 잠깐 매본 상태의 느낌은, 예, 그랬습니다. 자, 약간 그 무게중심 분산을 좀 시켜주는 데 있어서 이 좌우에 대한, 어, 부담은 좀 없다 보니까 뭐 물론 뭐 삼십 리터 작은, 아니, 이에 뭐 경배 그 소형 당일 배낭으로 하기도 좀, 아, 좀 삼십 리터가 좀, 어, 좀 가장 많이 찾으시는 형태입니다. 아, 좀 뭐 부담 없이 당일 산행으로 뭐 이십 리터급으로 내려가면은 남성분들한테는 좀 너무 작고, 여성분들은 뭐 삼십 리터면 원정까지도 소화할 수 있는, 에, 그런, 에, 스타일인데, 그러다 보니까 뭐 좌우 흔들림에 배낭이, 예, 어, 흔들림에 있어서 별다른 체력이 부수적으로 소모되는 그런 부분에 대한 부담은 전혀 못 느낄 것 같습니다. 자, 이, 자, 드론 살사에 가까운, 예, 관음사를 좀 담아보려고 옆으로 삐져나왔는데 잘 안 보일 것 같습니다. 때마침, 아, 하산하는 길에 비가 내려갖고 뭐 이렇게 심하게 많이 내리는 편은 아니지만 배낭 커버를 한번 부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퍼를 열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배낭과 고정이 되어 있어서 클립으로다가 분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 씌워주시기만 하면 되니까 크게 없이 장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배낭 카바 아래 부분까지, 자, 배낭 카바 장착하실 때는 이런 부분에 잘 아래 배낭 끝 부분을 잘 걸어주시면 배낭 커버가 벗겨지거나 하는 부분이 좀 덜 하게 됩니다. 중간에 좀 작은 배낭이라 중간에 이, 이 벗겨지지 말라고 하는 스트링은 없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착용을 하실 때 위에 충분히 걸어주는 거하고 이 아래 부분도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만 걸어주면 벗겨지는 일은 또 이렇게 없을 것 같습니다. 배낭 카바 뭐 방수야 뭐 방수에 대한 부분 크게 없는데 방수를 어, 방수력을 확인하는 부분은 자, 이걸 열어서 바깥에서 공기가 안 통하면 뭐 이 정도면 뭐 어, 충분히 어, 바람이 안 통하면 이 정도면 뭐 방수 어, 능력은 충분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배낭에 이, 어, 물이 들어가는 부분이 여기에 몸을 이 측면으로 들어가지 요 위로 들어가는 길은 없습니다. 자, 자 방수, 어, 배낭 커버의 방수력은 뭐 비가 뭐 이렇게 많이 온 편은 아니지만 이렇게 위에 몽글몽글 맺혀 있고 안으로 스며들고 그러는 거는 없습니다. 자, 아, 다른 거는 뭐 잠깐 올라갔다 왔는데 다른 부분은 뭐 크게 요 부분, 이 엉덩이 부분이 좀 걸리는 듯, 제가 쭉 매왔던 배낭은 아, 좀 당일 배낭이지만 이 줄루 삼십오를 쭉 매왔었는데 줄루 삼십오 부분은 자, 이, 이 라인이, 음, 이 라인이 이 엉덩이 이 라인에 착 안착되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좀 뭐 이 부분이 좀 걸리는 듯한 느낌이 없었었는데 아, 좀 부드럽게 잘 안착이 됐다 하는데 이 부분이 여기가 살짝 그렇다고 얘를 매면서 더 얘를 갖다가 여기에다 골반이 아닌 여기에다 이렇게 맬 수는 없는 상황, 이렇게 맬 수는 없죠. 이렇게 매게 되면은 뭐 맬 경우 매지지도 않고 뭐 이 배에다가 이렇게 매서는 안 될 상황이기 때문에 골반에다가 매야 되는 게 맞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걸리는 것 같은데, 줄루 같은 이 프레임이 있고 이 아래에도 프레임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를 이런 식으로 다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 같은 조건에서 그레고리 배낭 나노 삼십 역시 이것도 프레임이 없는 배낭입니다. 똑같이 예, 넣어놓고 어떤 느낌인지를 제가 또 한번 얼핏 나중에 예, 좀 재보겠습니다만은, 음, 자, 이렇게 그냥 됐을 때도 똑같은 삼십 리터인데 나노는 좀 폭이 넓게 이렇게 돼 있고, 어, 얘는 좀 좁게 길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레고리 배낭도 이 폭이 좌우 폭이 넓게 돼 있는 좀 편은 아닙니다. 이 앞뒤가 좀 넓은 편이지, 제가 아, 사이즈를 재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얘는 중심을 잡으려고 일부러 가운데다가 양 옆에 보온병하고 물병 넣고요. 어, 가운데 얘 넣고, 자, 아래에 방수 방풍 자켓하고 이 라이트 자켓을 넣습니다. 그대로, 어, 지금 수납을 해서 느낌이 어떤지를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얘는 중간에 다 세웠으니까 중간에 똑같이 세워놓고요. 양 사이드에다가 아, 보온병 넣고, 어, 수통 일 리터 넣고, 얘를 뒤에다가 어, 그냥 보기에도 음, 좀 이 폭이, 배낭 폭은 지금 얘는 좀 이, 이 폭이 좌우 보면 이 폭이 에, 좀, 예, 얘가 음, 나노 삼십이 좀 큽니다. 지금 트래버스가 여기가 좀 폭이 좀 좁은 편이고요. 여기도 좀 좁고, 어, 위에도, 어, 이 폭도 좀 좁은 편이고 위에도 좀 긴 편입니다. 그랬을 때 얘가 좀 등판이 짧기 때문에, 자, 이거 뭐 앞으로 당기는 부분 없고, 또 얘는 이, 이게 좀 짧아서 그러는지 그런 거는 없습니다. 지금 요 뒤에가 걸리는 부분은 없는데 길이가 어, 좀 한참 더 길으니까, 네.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예, 트래버스가 앞뒤 폭도 좁고, 어, 그 다음에 이 좌우 폭도 좁고 길이는 좀 길게 돼 있어 갖고 좀 이 엉덩이 이 부분에 좀 걸리는 느낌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트래버스 삼십이 아래가 좀 좁기 때문에 중간 부분을 쟀을 때 등판만 잽니다. 한 이십육, 이십칠 정도 나오고요. 예, 어깨 끈에서부터 이 아래까지가 사십육 정도 나옵니다. 어, 나노 삼십은 좌우 폭이 음, 이건 비슷합니다. 이십칠 나오고 길이가 사십오. 어, 얘가 비슷한가요? 비슷한데 요 위에가 좀 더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아래로 어, 어, 맨다고 해도 될 것 같지는 않고, 줄루는 뭐 재기가 좀 애매합니다. 어, 재보니까 이 트래버스가 토르소, 어, 이 부분이 좀 길게 느껴집니다. 아, 좌우, 음, 폭이, 자, 이 부분도 좀 좁고 좌우 폭도 좀 좁습니다. 그래서 네, 배낭을 메고, 어, 움직일 때 몸으로 다 좌우측 흔들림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아래 이 엉덩이 부분에 좀 거슬릴 수 있다 하는 부분, 뭐 작은 배낭이기 때문에 크게, 예, 뭐 거슬리고, 어, 하는 부분은, 어, 뭐 없지만 그런 부분이 좀 있다 하는 부분, 착용을 했을 때 아, 그런 느낌. 근데 뭐 엉, 예, 엉덩이 부분, 그 부분 빼고는 뭐, 뭐 짧게 등산을 해서, 짧게 해서 뭐 정확한 느낌은 못 느끼겠지만 그 착용감은 그랬습니다. 테스트를 하고, 어, 리뷰를 남길 때는 좀 엄격하게 좀, 좀 뭐 부각이 뭐 상품이 좋은 점도 강점도 있지만 거기에 따라서 약간 아쉬운 점도 틀림없이 좀 말씀을 드린다 하는 부분 알아두시고요. 하중 분산은 잘 되지만 약간 그 엉덩이 부분에 걸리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 뭐 체형에 따라서 또 다를 수도 있습니다. 제 체형으로 놓고 봤을 때고, 등판 시스템 프레임이 있어서 이 공중부양되는 아, 그 정도는 아니다. 그 정도는 아니지만 나름대로, 예, 여기에 입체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예, 이 아래에 엉덩이 부분이 이렇게 분산되고, 이쪽에 그 힙벨트, 어, 부분에도 통기성이 있다. 통풍이 잘 되게 예, 처리를 해놨다. 자, 이 어깨 벨트 이 패딩은 나름 쿠션감 있게 잘 돼 있는 상태입니다. 아, 이 원단은, 음, 친환경 탄소 중립적 소재라고 하는데 폴리아미드 이백십 데니아 로빅이라고 하는데 그 약간 ripstop, 아, 그런 재질입니다. 이 바둑판, 아, 뭐 모양으로도 안에 실이 들어가 있는, 음, 그런 재질이라서, 어, 원단이라서 찢김에, 예, 강한 이런 원단이 아주 강합니다. 찢김에 강한 원단으로, 어, 처리가 돼 있고요. 칠십일 퍼센트의 재활용, 어, 폴리아미드, 재활용이, 예, 폴리아미드가 재활용, 어, 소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품은, 예, 피에프씨 백 퍼센트 프리 친환경입니다. 피해 독성 물질이, 예, 유해 물질인데 이게 나오지 않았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맨 위에 이 헤드 부분에 이 수납 공간 있고요. 아주 큽니다. 아, 큼직합니다. 수납 공간 일반 뭐 삼십 리터, 삼십오 리터, 어, 그 정도 되는 수납 공간이 있고, 수납 공간 헤드 부분에 여기에는 뭐 자주 사용하시는 거 이렇게 보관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별도, 어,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있으니까 안쪽에 넣어주시고, 대개 이 안에 아, 그런 스트링하고 고리가 있어서 차키 같은 걸 넣어 보관하고 그러는 고리가 있는데 요즘 그런 건 없습니다. 아, 이 오토복스가 원래 응급 키트 뭐 그런 것들을 주로 생산했던 음, 다루었던 그런 기업이라든지 만일의 사태에 대비한 적어놓는 이 카드가 있어요. 뭐 이름부터 시작해갖고 여기 딱, 아, 뭐 주소, 어, 그 다음에 뭐 혈액형, 뭐 그런 거 다 만일에 응급 상황 시에 에, 내가 의식이 없을 때, 구조대가 왔을 때 알아챌 수 있는, 어, 그런 사항을 적어 놓는, 어, 카드가 있습니다. 꼭 적어 놓으시는 게, 산이라는 곳이 어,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안 되겠지만, 어, 만일에 사태에 대비해서 제가 뭐 고리가 없다고 그랬는데, 아, 여기 밖에 있습니다. 밖에. 예. 밖에 이 키 같은 걸 걸 수 있는 게 밖에 이 포켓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보기를 잘했네요. 예. 어, 좌우 조리, 줄이는 거는 이 측면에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 당겨서, 어, 하시면 되고, 아, 줄일 때는 여기에 이런 식으로다가, 아, 자, 얘는 뭐 설명하기가 아주 좋게 돼 있네. 얘를 지금 완전히 이 L자로다가 이렇게 오픈을 할 수가 있어서 설명하기는 참 좋습니다. 이 안에 그 워터 저그, 어, 물백, 아, 물백을 이 안에다 수납을 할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여기 고정시킬 수 있는 고리가 있습니다. 워터 저그를 스트링이 있고요. 호스를, 아, 여기 안에 이 호스를 통해서 빼갖고, 어, 바깥에 스트링 통해서 이 해갖고 지금 고정시키는 부분은 지금 별도로 없습니다. 아, 그 고정 이 안에 이 물을 하는 부분은 별도로 없는데 여기에다가 그냥 고정시켜 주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이 부분, 이 요 하고 얘가, 아, 뭐 비너 등을 걸어두는 공간인데, 요 위에 스트링, 아, 위에 고리하고 요 고리를 통해서, 어, 고정을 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얘 이쪽에 지퍼가 하나 있어서 여기에 별도로다가 뭐 귀중품, 이건 완전히 그 뭐 뭐라 그럴까, 비밀 공간, 아, 그 뭐라 그러지, 그런 이 포켓이 하나 여기 숨어 숨겨져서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전면이 오픈이 되는 게 이 L자로다가 오픈이 돼갖고, 제가 아까 비가 와갖고 내려올 때 얼른 우산을 꺼내느냐고 이 위에 쪽을 열었는데, 이 지퍼가 양쪽으로다가 two-way 지퍼로 돼 있어갖고 위에를 통해서 위에 부분에 있는 거를 위에만 꺼낼 수가, 꺼낼 수도 있고요. 아래, 음, 아래에를 통해서 아래에 있는 짐만 또 꺼낼 수도 있습니다.
신축성이 아주 좋은 소재입니다. 신축성이 아주 아, 좋은 소재로서 여기에 얘는 이런 애는 헬라렘은 물론 뭐 위에서 또 다 꺼내야 됩니다. 줄로는, 어, 줄로는 U자로 오픈이 되는데 얘는 L자로다가 오픈이 됩니다. 이런 자주 입었다 벗었다 하는 이런 방풍 자켓, 에, 또는 젖어있는 의류, 어, 이런 거를, 어, 수시로, 어, 보관할 수 있도록, 이 땀이 많이 찬 걸 갖다가 배낭 안에다가 같이 수납을 하게 되면은 좀 다른, 어, 거에 또 땀 냄새가 벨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자주 입는, 에, 자주 입었다 벗었다 하는 방풍 자켓 같은 걸 넣는다든가 또는 이 젖어 있는 냄새, 예, 젖어 있는 의류를, 어, 보관하기 좋도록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 음, 이 스트링이, 예, 측면 스트링이 이 수납을, 아, 좀 더 연장을 할 때 정리를 잘 되게 이렇게 말아서, 어, 고정을 시킬 수 있도록. 자, 이게 그 암벽용, 암벽 등반용이라서, 예, 이런 부분에 좀 스트링이, 이, 이 줄이, 예, 좀 더 너덜너덜거리는 거 잘 정리를 하는 데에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위아래, 아, 네 군데 다, 아, 돼 있고요. 안에 사이드 포켓에, 예, 물병은 뭐 일 리터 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일 리터는 들어가는데 뭐 이렇게 이 사이드 포켓의 이 부분은 뭐 아주 신축성이 좋은, 어, 소재로 되어 있는데 엄청나게 질기고 그런 소재는 아닙니다. 그래서 양쪽 처리, 예, 돼 있고요. 어, 그다음에 자, 이 부분에, 음, 이 고리가, 이 포인트가 하나, 둘, 셋, 네, 세 개가 있죠. 어, 세 개가 있는데 얘가 용도가 헬멧, 하이바라고 그러죠. 하이바를 걸어서, 어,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저는 뭐 하이바를 써보지를 않았는데, 음, 하이바를, 어, 이렇게, 예, 걸어서, 어, 헬멧을 걸어서, 어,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되는 공간이 뭐 안에 자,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네. 자, 전면은 다 소개를 해드린 것 같고요. 이 안에, 이 아래, 자, 이, 이, 이 뭐야, 배낭 커버 들어있는데 아까 제가 저, 좀 젖어 있어 갖고 좀 빼놨습니다. 좀, 어, 지금 비가 오는데 사용을 했기 때문에 젖어 있어서 빼놨고요. 여전히, 예, 이렇게 프레임이 없는, 예, 가벼운 스타일. 충분히, 음, 야, 여기에 땀 차지 않도록, 어, 등판하고 같은 뭐 천공 에어가 바람이 통기성이 좋은 소재로 되어 있고요. 좀 뭐 쿠션감, 아, 요 정도면 뭐 충분히, 음, 좋은 쿠션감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위에 손잡이, 예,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이런 데에 뭐 암벽 장비 같은 거를 뭐, 어, 비너나 뭐 이런 걸 통해서 로프나 뭐 이런 걸 걸을 수 있고, 얘가 이 양쪽에 그렇게 돼 있고요. 자, 요거는 뭐 움직입니다. 아, 가슴 벨트는 움직이고, 가슴 벨트에 이 호가, 아, 아주 눈에 확 띄게, 예, 잘 돼 있습니다. 호가 가슴 벨트.
자, 요 부분이 제가 뭐, 음, 암벽, 어, 산행 그 등반, 암벽 등반 같은 걸 안 하는데, 이게 뭐 비아페라타라는 게 암벽 등반의 일종인데, 아, 그런 데에 이 줄 안전을 위해서 이 줄 같은 거를 연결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에스피너를 통해서 뭐 고리를 연결을 한다든지 이렇게 줄을, 자, 여기에, 음, 제가 프린팅을 해놨는데, 비아, 아, 페라타라는 게 암벽 등반의 일종인데, 이런 철 사다리, 철 구조물, 어, 등을 통해서 이렇게 안전 줄을 걸고 이 이동을 하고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몸하고 이 줄에다가, 아, 이렇게 걸, 사다리 같은 데다 걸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고리고요. 아, 이런 부분 지금 끈이, 음, 끈을 이렇게 편안하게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고정을 시키시면 좀 뭐 등산을 하시면서 뭐 어디 걸리고, 어, 그런 거를 좀, 아, 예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얘를 말을 때도 이거를 뭐 바깥에서 이렇게 마는 것보다는 이 안쪽으로 이렇게 마시는 게 좀 좋을 거라, 아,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걸리는 것도, 어, 그런 부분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되겠고, 뭐 나름 뭐 이 부분 좀 아쉽다는 거 하고, 이 저는, 아, 남자 체형하고, 어, 여자 체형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구분되어 있는 걸 좋아하는데, 얘는 이 좁게, 에, 이렇게 좀 이 좌우폭이 좁게 돼 있는 스타일이라 뭐 굳이, 아, 이게 크게 뭐 여자 체형이라 그래갖고, 어, 좀 뭐 어깨가 뭐 크게 벗어나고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은 좀 안심이 되는데, 좀 이 부분이 약간은, 약간은 이게 좀 더 길게 돼 있어서 그러는지 등반용이라 뭐 올라가시는 분들은 뭐 크게 소용, 예, 상관없겠죠. 자, 자, 아, 요렇게, 에, 어, 트래버스 삼십, 음, 오토복스 배낭의 트래버스 삼십, 에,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아, 구매는, 에, 더보기를 좀 봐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어, 구독자님들, 에, 중에, 에, 제가 좀 보고 더보기에, 에, 더보기에 구독자님들 대상으로다가 별도로 다 링크 걸어놓은데 구매하시는 거 말고 저희 카페를 통해서, 어, 좀 후기를 남겨주실 분들한테는 특별, 특별 필드 테스트 후기, 후기라는 건 뭐 리뷰 간단한 게 아니라, 어, 산행기 마냥 좀 적어주실 분들한테는 한 몇 분, 한 열 분 정도만 신청을 받아서 원가에 가깝게 좀 공급을 해드리는 어, 그것도 같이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내용 마음에 드셨으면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 요런 부분은 뭐 좀 약간 빠진 것 같다, 이런 부분은 어떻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어, 영상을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